새한테 미안해 보긴 처음이네. <laughs>
왜요? 근데요. 뭐 추운 소리는 하시고 보죠. 상견례도 안 하고 집에 가서 냉장고부터 바꾸고. 상견례를 안 하고 뭔가 그때 가야만 냉장고가 짠 말이다.
메뚜기?
정말 이 냉장고만 아니었으면 잊어버린.
오, 개구리. 달팽이도 있네. 어머, 어머. 개구리가 많아.
아, 참.
헉, 어머, 왜 이렇게 개구리가 많은 거야?
냉장고를 바꾸면서
개구리들이 많네.
또 얘기해요.
아, 오, 접시꽃이. 아, 접시꽃 예쁘다. 오, 탐스럽네. 이렇게 큰 접시꽃 보셨어요? 내 얼굴만한데? 와, 예쁘죠? 접시꽃. 너무 예쁜데? 얘는 아직 피기 전에. 피기 전에. 와, 이렇게 큰 접시꽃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아니면 처음인 건가? 와, 뒤에.
이렇게 큰 접시꽃 보셨어요, 여러분? 와, 향기 있나? 맡아볼까? 응? 향기 있네. 오, 향기 있어. 와, 파랑새도 만났어요. 파랑새가 날라오더니 나를 보고 놀래서 하우스에 잠깐 부딪혔어. 당황했나 봐요. 원래 사람이 잘 안 다니는 거였나? 그래서 그랬나 봐요. 우와, 접시꽃. 맥문동. 맥문동 꽃 아시죠? 보라보라. 땅속에는 맥문동 하얀 뿌리? 맥문동 꽃입니다. 보여요? 토종개구리. 어딨지? 어딨니? 여긴가? 너무 비슷해가지고. 여기 있다. 대치 상태에 있어. 보여요? 보이시죠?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채송화인가요? 채송화? 채송화. 이게 채송화 같아요. 어릴 적에 마당에서 보던 채송화. 나비. 여기는 소근진성입니다. 소근진성 바닷가예요.
조용한 바닷가입니다. 여기는 태안에 위치한 소근진성입니다. 접시꽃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어요.
운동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매미가 날아다니고 있네. 매미 소리.
그래요.
아, 이렇게 조그만 제 몸짓에서 저렇게 큰 소리가 나오나? 날아갔어. 소근진성 바닷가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채담흔입니다. 오늘은 소근진성 바닷가에 왔습니다. 이 파랑새가 나를 보더니 놀랬나봐. 비닐하우스에 부딪혔다니까.